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7.2km 남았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 300m 전방 대둔산, 금산, 대전 통영고속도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용광리 방면 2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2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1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금산 추부 방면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시속 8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300m 전방
추부 IC 방면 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방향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전방 1시 방향입니다.
280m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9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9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방향입니다.
오른쪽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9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전방 방향입니다.
190m 오른쪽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무주 방면 방향입니다.
금산 오른쪽
다음 안내시까지
9.1km 남았습니다.
500m 전방 시속 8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400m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500m 전방 시속 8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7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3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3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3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500m 전방 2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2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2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노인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노인보호구역입니다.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안양 IC 대전 방면
복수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마을 주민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30km 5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마을 주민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노인보호구역입니다.
잠시 후
노인보호구역입니다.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